오늘은 고려 초기에 활약했던 고승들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고려의 초기를 빛낸 위대한 인물로는 대각국사 의천을 들 수 있습니다. 대각국사 의천, 이분은 고려 문종의 넷째 아드님이었고요. 그 고려 문종이라고 하는 임금이 어느 날 왕자들을 모아놓고 당부를 했다죠. 우리 고려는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그 한 집에 아들이 셋 이상 있으면은 한 명을 출가하는 것이 법도인데, 이 대궐에 있는 왕자들 중에서 혹시 출가의 뜻을 가진 이들이 있는가 이렇게 물었더니 선뜻 넷째 왕자님이 나셔서 제가 그 부왕의 뜻을 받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출가를 한 분이 바로 대각국사 의천입니다. 이분은 1055년에 태어나서 1101년에 가셨으니까 참 젊은 나이에 가셨죠. 만 46세. 우리 그냥 세는 나이로는 47이니까 너무 아까워요. 3, 40년 이상 더 활동할 수 있었던 분인데, 아무튼 뭐 이분이 이제 왕족이라고 하는 프리미엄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나중에 승려가 되고 난 다음에도 굉장히 다른 사람들보다는 뛰어난 업적을 쌓을 수 있었는데, 이분은 우선 아주 젊었을 때부터 중국 유학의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송나라에 가서 그곳에서 선진적인 불교 문화를 좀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졌는데, 부왕이나 또 다른 분들이 건강을 염려해서 늘 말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각국사 의천은 몇 번 상소를 올렸는데도 허락을 받지 않으니까 결국은 자신이 시자 한 명만 데리고 그냥 야반에 남몰래 이제 그 강화 앞바다로 가서 그곳에서 무역선에 몸을 싣고 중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이분이 그렇게 중국에 가려고 했던 이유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뚜렷한 자신의 목표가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이분은 그 당시에 중국의 송판 대장경, 즉 목판으로 만든 대장경이 나와서 부처님의 말씀을 아주 편안하고 쉽게 대장경으로 엮어서 한 장본으로 묶어낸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어떻게 하든지 송판 대장경을 비롯해서 그 당시에 이미 대장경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중국 이외에도 그런 나라들의 대장경을 수집해 보고 싶었어요. 그 당신의 꿈은 이거를 고려로 다시 가지고 되돌아와서 이것을 모본으로 해서 우리 고려는 좀 더 훌륭한 대장경을 만들고 싶은 그런 학자적인 욕망이 있었어요. 아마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중국을 가고자 했고, 그분이 중국에 오래 있지를 못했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그냥 계속해서 고려 왕실에서 중국 황제에게 서찰을 보냅니다. 우리 왕자 아무개씨가 거기 가 있는데 자, 건강이 시원찮은 사람이니까 꼭 좀 돌려보내주는데 협조해 주세요. 그러니까 뭐 견디다 못해서 이제 의천이 돌아오게 되는데 미처 1년을 못 있었어요. 약 11개월 정도 중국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계시는 동안에 이분은 뭐 여러 사람을 동원해서 많은 대장경을 수집했으니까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첫 번째의 꿈은 이룬 셈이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그걸 가지고 귀국하고 난 다음에 당신이 교장도감이라고 하는 것을 설치해서 가지고 온 여러 대장경의 목록집을 만들어서 그 목록집에 의거해서 우리도 고려대장경을 파기 시작하는데, 이 대각국사 의천이 만들어진 목록집이 뭐냐면 신편 제종교장 총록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아주 목록집이지만은 굉장히 위대한 저술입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불교 대장경의 자료들을 총망라했고, 결국은 이 대각국사 의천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 끝내 초조대장경을 비롯해서 제조대장경을 완성시키기까지 가장 중요한 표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이제 이분은 또 하나 대장경과 달리 우리 한국 불교에 기여한 점은 뭐냐 하면은, 이분이 모든 고려불교의 통합을 시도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고려불교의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는 고려불교가 선종이라는 것이 아직은 자리매김을 못할 때니까 교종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교종들은 화엄종이 우선 그 선두에 서 있지만은 남산 율종을 비롯해서 많은 다른 그 불교의 교종계통의 종파들이 서로 각축을 벌이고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선의의 경쟁인 경우에는 누가 그걸 가지고 시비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선의의 경쟁을 처음에는 하다가 나중에는 서로가 각축을 벌이게 되고, 이런 일이 자행되니까 불교가 분열되고, 또 불교를 믿는 사람들조차도 종파주의에 빠져들게 되니까 이거는 바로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 많은 대각국사 의천이 생각했던 것은 많은 여러 불교의 종파들이 공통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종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그 당시 이 어른이 중국 유학을 했을 당시에 중국에서는 천태종이라고 하는 종파가 굉장히 융성을 누리고 있었어요. 천태종이라고 하는 종파는 중국의 천태대사 지의라고 하는 분이 법화경을 소위 경전으로 해서 세운 종파인데 굉장히 중요한 어떤 불교 교리의 핵심을 담고 있고, 사실 이 법화경과 화엄경 이 둘은 우리 대장경에서 설하고 있는 불교 교리의 최고본이라고 부르는 그런 대승불교 사상이거든요. 그래서 의천은 이 천태종을 도입해서 전체적인 우리 한국의 불교를 통합시켜 보려고 하는 꿈을 가졌던 것이죠. 그래서 천태종을 도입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개성에다가 천태종의 핵심적인 사찰로서 국청사라고 하는 절을 세웠어요. 이 국청사에서 천태의 가르침을 전 고려의 전역에 펼쳐서 고려불교를 이제 새롭게 통합시키려고 하는 그런 그 의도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 고려대장경을 그 편집한 일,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천태종의 이 계립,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이 대각국사 의천의 사상이라고 보여지는데, 또 이 대각국사가 했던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는 원효대사와 의상대사의 재발견입니다. 사실 원효나 의상은 신라 때까지만 해도 이분들이 위대한 큰 스님으로 존경은 받았지만 구체적으로 이분들이 뭘 어떻게 잘했느냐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일반의 관심이 소홀했고, 특히 원효대사 같은 분은 파계승으로 낙인이 찍혀 있을 정도였는데, 이 의천은 이 두 분이야말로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분이다. 그래서 원효대사는 화쟁국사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렸고, 의상대사는 원교국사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원효대사의 비는 분황사에, 그리고 의상대사의 비는 해인사에 각각 이 두 분을 기리는 걸 세우고, 당신 스스로도 이제 이 두 분의 가르침에 이제 그 자신이 얼마나 경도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고백하는 신행 고백적인 면도 나타나 있을 정도로 원효와 의상에 대한 재발견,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한국 불교를 어떤 하나의 위대한 계맥으로 이으려고 하는 사고방식을 가졌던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여담입니다만은 이분이 그 대각국사 의천 문집이라는 게 있거든요. 당신의 시문집이나 또는 법문 같은 것을 모은 글인데, 거기에 보면은 이런 그 재미있는 그 표현이 나오는데, 그분이 아마 중국에 가서 처음으로 화폐라는 걸 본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화폐가 그전까지는 고려는 물물교환을 했었기 때문에 참 불편하잖아요. 뭐 물물교환도 나름대로의 어떤 룰이 있어서 하는 거겠지만 참 불편한데 돈이 있으니까 그게 얼마나 편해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그 왕에게 그 건의를 해서 우리도 돈을 만듭시다 해서 돈이 이제 처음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걸 우리말로 화폐라는 중국말 대신에 우리말로 이걸 뭐라고 부르면 되겠느냐. 대각국사 의천이 아주 기발한 생각을 했어요. 이 화폐라는 물건은 어느 누가 꽉 이렇게 부둥켜 안고 있어서는 아무런 효용이 없다. 이건 끊임없이 돌고 돌아야 된다. 그래서 돌고 돌아야 된다는 뜻에서 돈이라고 부르자. 이렇게 해서 화폐라는 걸 요즘 우리가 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대각국사 의천이 만든 용어예요. 그래서 돈이라고 하는 게 재미있잖아요. 돌고 돈다. 그래서 돈. 이런 걸 만들어낼 정도로 현실적인 문제에도 깊은 관심을 가졌던 그런 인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대각국사 의천의 사상적 업적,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